영변이랑 인형을 하는데 지금 변신이 먼저 중요한 것 같으니까 잠깐만요. 인형부터 할게. 자, 재물 좀 주고. 좋아. 좋아. One shot one kill로. 번개야! 탔다! 어! 씨발 대박! 대박 씨발! 실화냐 이거? 어? 무과금이거든! 와 대박. 야 대박이다. 지금 얘가 근데 뭐지? 요정인가? 제가 인형은 머미로드로 한번 바꿔주겠습니다. 충전해갖고 제 돈으로. 제가 충전해가지고 무과금이니까 더 과금하면 안되니까 머미로 한번 돌려주겠습니다. 어차피 리치 안 쓰니까. 갑니다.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어. 머미로드나 뭐 나와야 되냐? 야! 머미 있다! 머미 제발! 머미나 쉬어! 머미나 쉬어! 머미나 쉬어 제발! 쉬어! 머미나 쉬어! 아, 이프리트 안 좋지? 이프리트 안 좋지? 이프리트 좋네! 이프 개 좋네. 오케이. 이프 확정. 오케이. 확정. MR4 올라갔고 PVP damage reduction 2. 야, 좋네. 자, 갑니다. 또 재물 주고. 재물 주고. 좋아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번개야! 타라! 타라! 씨. 너무 많은 걸 요구하면 안 돼. 아, 이거 축 만들어줘야겠다, 이거. 푸기해줘야겠다, 푸기. 푸기를 딱 해갖고. 야, 이것도 안 올려주면 무과금이지, 이것도 안 올렸으면. 아니, 왜냐면 아까 그거는 쓸 수가 없거든. 리치는 요정이 쓸 수가 없는데, 무과금이니까, 얘. 씨발, 무과금 되면 안 되는데. 축이라도 하나 띄워야 되는데.
됐다. 축됐다. 아씨. 좋아. 일단 축은 됐어. 업그레이드는 됐어. 자, 간다, 악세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딱! 아, 무서워 못 지르겠다. 이거 또 지르다가 또 잘못될 것 같아. 이거 지르다가 나도 잘못될 것 같아. 아까 100다이아 있었으니까 용반을, 아, 내 거 내가 쓰는 건데 상관없잖아. 즐거웠다. 아, 축하해, 인형. 오늘 풍 받은 걸로 다 드렸어요.